모두 왕세자를 국사에 잠정시키란 얘기입니다 그러나옵니다. 드디어 때가 왔다. 참으로 긴긴 긴 세월이었지. 이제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널 터이니 마음을 단단히 하십시오. 내가 어쩌면 마시게! 역사에는 이렇게 기록될 것입니다. 당저 사법 얘기해 가만있지 않을 터 여기 저기 대신들 다 모이셨군 왕세제를 부사에 참정해 해달라 제청을 할때 왕세제를 부사에 참정해 해달라 잠시 고민하는 척 하다가 그리 하라 건강 핑계 대며 요즘 부쩍 시대때도 없이 졸린 것이 과일은 건강에 유의해야겠어 국사 장전보다 한술 더 떠서 그래 내일부터 확대 모든 문의만을 대리청정 맡길 것이다 맡길. 드디어 내가 이뤘다 오랫동안 가라오카 하나 바로 지금 갈 집에서 정도가 아니고서야 대리청정을 맡긴 전례가 없던가 이를 받아들이지 말지 임금의 의중을 놓고 몇날 며칠이 흐르도 노론의 자중란이 시작되는구나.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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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시간이 다 들어간다. 전하 대리청정 명을 거두어 주소서. 과인은 건강을 돌보겠다고 하지 않았는가? 지금 어병을 표시하는 것받지 않더라도 불충 이만 받들어도 불충 안더라도 불충 다다다다한 다 다. 시간이 다들어가다 이번명 말하기에 벌써 이랬지 이만 말릴만큼 말린 것몇날 며칠 주총을 드려도 뜻을 굽히지 않으시니 김창지발 아무래도 진심인 듯합니다 신중하시길 조태 제발 우리로서소손안 대고 호흡을 기울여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건가 이인명발 이젠 못 이기는 척 대리청정 밀어붙여주사 전하 하명을 받아들이겠다 하옵니다 전부 다 대리청정을 반대하는 상소들이옵니다. 일과 보게 소론 최석한 재위 음. 1년 만에 왕세제가 책봉된 것도 기가 막힌 일이건데 대리청정이 웬 말입니까? 불이 엄명을 거두시고 가락한 청으로도 모자라 대리청정을 냉큼 받아들이 노로대 결승 이명 김창진 조태치 이건 명의 반칙을 사탄 없길 간청하옵니다이 음. 상소가 다 아, 이런 내용이란 말. 네 마지막으로 묻겠다 왕세제는 확실히 대리청정의 뜻이 없는 게요 태도불도불도도불불 진정 왕세제는 대리청정의 뜻이 없는 게요 예, 저가. 그럼 할수 없지. 내이 상소를 심히 아름답게 여기며 받아들이겠다 이명, 김창진, 조태체 이건명은 들으라. 국벌인 왕세자의 심기를 어지럽힌죄그대들의반직을 사탈하노라.

수호대사김의경 동벌의 세제 저하 어자에 대한 욕심으로 모든 일을 도모했다는 소문이 번져가고 있습니다. 전하! 억울하옵니다! 이토록 전하를 능렬하고 주상 전하와 세제 저하 사이를 이간질하는 모로데 캐슬, 이인 김창진, 조태진, 이건명을 사사하시겠다는소문니다 전하! 당찰서합니다! 그래. 세제가 이 모든 일을 도모했을 리가 없지. 내 세자의 얼굴을 봐. 특별히 은혜를 베풀터이니세제를 욕보인 노론 사제신을 당장 유배 보내도록 하라